어, 그런 연결이 안 되고 있어요.
다음 플레이가 나오기 어려워지는 거죠.
그렇죠.
예. A 성공! 김연경 디그. 자, 코트의 분위기를 좀 끌어올릴 필요가 있어 보이는 지에스칼텍스예요. 김연경의 서브. 언더핸드로 받고 왼쪽으로 갑니다. 앞에는 투블럭. 길게 밀어치는 볼 김연경 디그.
없죠.
그렇죠. 구 대 일, 여덟 점 차. 서브 득점 김연경. 김연경의 오늘 경 오 번 육 번 사이 앞쪽으로 확실하게 짧게 떨궜습니다.
그렇습니다.
짧게 떨어집니다.
아하.
서브.
아니 지금 이제 똑같은 거를 저렇게 당하면 안 되잖아요.
네.
어, 볼 올려서 어, 때리는 코스에서 때리는 그 부분을 보면은 나와 있고 불안이 오잖아요.
네. 그렇죠. 자, 결국 신인 이주아를 빼고.